남학생 3명과 여학생 4명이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서 일렬로 서서 기다리는데 양 끝에 여학생이 오랍니다. 그러면 양 끝에 여학생이 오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가 양 끝에 올 여학생 선택합니다. 그래서 4명들 중에서 2명 뽑고 자리 바꾸기 때문에 순열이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면 지금 나머지 여학생 2명 남을 거고 남학생 3명 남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? 자, 나머지 학생은 그냥 줄 세우면 되는 거죠. 5 factorial. 자, 이 안에 서로 앞뒤 자리 바꾸는 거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4 곱하기 3에 그 다음에 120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1440가지가 답이 되는 거예요. Promise에 있는 7개의 문자를 나열하는데 자음과 모음이 번갈아 가면서 이래 되는 거죠. P, R, M, S. 자, 이게 자음이고요. 그 다음에 O, I, E 이게 모음이에요. 번갈아 가야 된다, 맞죠? 그런데 자음의 개수가 더 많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가 뭐 하냐면 자음을 나열을 해요. 자, 자음 나열하면 4 factorial겠죠, 맞죠? 그래서 P, R, M, S 얘를 나열해요. 그리고 나서 번갈아 가기 때문에 이웃하지 않는 게 아니고 번갈아입니다. 그래서 모음이 여기, 여기, 여기만 오면 되겠죠. 알겠죠? 저기만 와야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가 개수가 3개밖에 없어서 그래요. 그래서 모음 나열하는 경우는, 자, 모음을 나열하는 경우는 3P3 요래 되는 거죠. 3 factorial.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건 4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요래 되는 거죠. 24 곱하기 6. 그래서 144가지가 답이 되는 겁니다. 빨간색 3송이와 노란색 2송이를 일렬로 심을 때 노란색 꽃이 홀수 번째 오도록 심는 방법을 구하시오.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요래 되죠. 그래서 여기, 여기, 여기에 노란색이 오랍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자, 노란색이 오는 경우죠. 노란색 오는 경우. 그래서 세 개들 중에서 두 개 뽑아서 자리 바꾸면 되죠. 3 곱하기 2가 되면서 6가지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노란색, 노란색 왔어요. 그러면 두 번째 뭐 하는 거예요? 자, 빨간색이 오면 되는 거죠. 나머지 빨간색.
그래서 3 factorial 6개. 자, factorial가 되는 경우가 다음 꽃의 종류는 모두 다르다고 해서 그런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6 곱하기 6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36가지 요래 돼요. 알겠죠? 만약에 자, 꽃의 종류가 그 노란색 꽃이 같다. 노란색 같은 종류고 빨간색이 같은 종류면 또 달라지죠. 같은 종류면 각각 자리 바꾸는 게 의미가 없어요. 알겠죠? 그래서 얘가 요래 되면 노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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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 다음에 노란색, 노란색, 나머지 빨간 거 채우면 되니까 요거 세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. 아시겠죠? 홀수 번째 채우는 거랑 좀 다르죠? 이게 엄청나게. 자, 윈터에 있는 6개의 문자로 일렬로 나열할 때 W와 T 사이에 두 개가 문자가 들어가도록 나열하는 방법. 그래서 W하고 T 사이에 두 개가 들어가요. 그러면 나머지 두 개 요래 되는 거죠, 지금. 그래서 얘가 한 묶음이고 두 묶음, 세 묶음 요렇게 돼요. 그래서 자, 첫 번째가 <clears throat> W하고 T 사이에 들어갈 거 선택합니다. 자, 그래서 4개들 중에서 2개 선택해서 자리까지 바꾸는 거죠. 이게 첫 번째. <coughs> 그리고 나서 두 번째. 자, W하고 T 자리 바꿉니다. 그래서 2 factorial. 그 다음에 세 번째. 자, 전체적으로 전체 세 묶음 자리 바꾸는 거죠. 그래서 3 factorial 요래 되는 거죠. 그래서 4 곱하기 3에 2에 6에 이래 되는 거지. 12 곱하기 12. 그래서 144가지가 답이 될 겁니다.